사냥이나 뭐 그런 거 하기 전에 전에 하고 남았던 로얄 스타일즈 오늘 마저 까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너네 안 버려. 그러면은 여덟 개 바로 그냥 까볼게요. 매, 매행 얼굴 나오면은 미아리나 줘야겠다. 메가폰? 에몽이 보따리? 애옹이 보따리? 뭐야 이건 또. 아유, 뭐 이상한 거 자꾸 나오네요. 으, 으! 아, 이런 거 싫어. 보따리도 별로네요. 다 내 거야, 의자? 머랭과자 다 내 거다. <laughs> 얘 과자가 다 내 거래요. 어, 이거 좀 귀여운데? 놔둘게요. 메이플니어스. 보따리 또 나오고. 어, 레깅스 또 나왔네요. 내 친구 핑크빈? 매력 빼먹고 옮겨둡시다. 아, 날개 극혐. 어우, 제일 싫어. 그나마 의자, 의자가 좀 괜찮네요. 들어가, 들어가, 너도 들어가, 너도. 얘는 놔둘게요. 의자는 놔두고. 됐어.